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구리, 구리역이에요. 구리역. 오늘 시장 투어를 안 가고 우리는 여기서 서명대를 받아요. 우리 구리역이 여기 구리 시민들이 제일 관심이 없는 동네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서명이나 당원 가입이나 이런 게 저조해요. 제가 힘이 모자라서 그런지 어쩐지. 좌우지간 오늘 구리역에 이제 이렇게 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전에는 우리 위원장님이 또 마이크로 연설을 좀 하시고, 우리 구리역에는, 구리는 우리 당원님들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으셔도 다 열심히를 잘 하고 계셔요. 날마다 집에서 뭐 티비는 잘 안 보지만 이런 거 저런 거 다 보면 참 나라가 일촉즉발이고, 오늘 뭐 어디 방송에서는 뭐 김정은이가 뭐, 어, 생선 잡는 그 생선 잡는 배에다가 미사일을 밑에다 달아가지고 다 뭐 다닌다나 위험하다고 그런다. 난 무슨 소리인지 알 수가 없어요. 하여튼 김정은이는 한시도 끈을 놓지 않고 핵을 가지고 우리를 위협을 하는데, 우리는 맨날 우리 정부에서 문정부에서는 맨날 러브콜이 나오고, 김정은이 사랑하는 마음은 사 년, 사 년 전이나 어? 오 년이 다 돼가는데도 변함이 없고, 국민들은 안중에도 없고, 진짜 큰일 났네요. 그리고 뭐 나가서는 저 국민의힘당이 황교안이가 뭐 탈락했다고 그러네요. 황교안이나 윤석열이나 홍준표나 뭐 유승민이나 다 도찐개찐 아니에요? 어? 윤석열이는 아무 죄도 없는데 돈 십 원 한 장 안 먹은 박근혜 대통령을 사십오 년 구형을 때려가지고 감옥살이하게 만들고 오 년이 다 되는데도, 예?
공화당이 무슨 당이에요? 무슨 당이에요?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이 뭐 누가 원조예요?
조원진, 조원진, 예, 박근혜 대통령.
예? 아, 내가 박근혜. 근데 이게 얘네 분산되면 안 되잖아.
예. 아니, 우리는, 아니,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이 사일오 선거 때도 합치려고 그랬어요.
이게 분산되면 표가 그쪽으로 가잖아. 어. 아니, 어떤, 그거는 이제 그 내부적인 게 우리 모르고,
그러는데 합치려고 그랬는데 우리를 맨날 극우라고 그러고 우리를 외면하는 거야.
그래, 문제가 다 있어.
우리를 외면하는 거야.
다. 그래. 근데 이게 갈라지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내 말은.
아니, 갈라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연합하자고 하지.
아니.
연합하자고 하지. 들은 대꾸를 안 해, 우리한테는. 우리는 박근혜 때문에 이 당이 만들어진 거거든. 탄핵 때부터.
근데 이렇게 갈라지면은.
어차피 안 돼요. 국민의힘당은. 저를 저렇게 말한다고.
그래서 황교안이도 그렇고 뭐 윤석열이는 사십오 년 때린 거고, 어? 황교안이는 그 권한대행으로 있을 때 그렇게 날마다 박영수가 때리고 지랄하고 그냥 생구다리 튀듯 지랄하고 박근혜 대통령 돈 한 푼 안 먹고 그렇게 깨끗한 대통령을 끌어내리는데 조금이라도 뭐 반론을 했어요? 황교안이 안 했어요. 삼월 십일 날 우리 마지막 그 재판하던 날 법원 앞에서 수만 명이 모였는데 그때 우리 태극기 들고 그날 이제 이제 기각될 줄 알았죠. 알았는데 그날 파면됐잖아. 파면되고 우리 애국자분이 그 경찰차에서 스피커를 일부러 떨어뜨렸는지 사고였는지 몰라. 그게 떨어지면서 머리에 맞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즉사했잖아. 그래가지고 우리는 현장에서 그걸 다 봤잖아요. 그리고 또 경찰차에 껴서 주고 이래주고 저래주고. 근데 그날 유튜브도 나왔지만 왜 경찰차에 그렇게 그냥 쇠꼬챙이 같은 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냥 압사당하고 별스럽게 다 죽었어. 다섯 명이 죽고 그날 하여튼 일구를 싣고 간 사람이 많아요. 근데 너무 정신이 없고 막 탄에, 파면돼가지고 그 난리 치니까 뭐 숫자 파악도 안 되고 어떤 사람이 실려가고 어떤 사람이 다 죽었는지 다섯 명만 확인하고 그 나머지는 굉장히 많이 실려갔는데도 확인도 안 되고 확인하려고 하는 놈도 아니고 다 덮어버렸잖아요. 그거를 다 밝히지 않고 덮어버렸다고. 그럴 때 황교안이가 뭐래요? 어? 우리는 법을 따르자고. 그날 기각될 줄 알았는데 파면돼가지고 국민들은 펄펄 뛰고 막 어? 남자들이 막 길바닥에서 쓰러져서 울고 뭐 여자는 말할 것도 없고 그렇게 난장판이 벌어졌는데 황교안이가 우리는 법을 따르자고. 그게 권한대행이야. 박근혜 대통령이 다 선택해서 해놓은 권한대행. 응? 권한대행 할 때 또 박근혜 대통령 탄핵, 탄핵 그, 그 때문에 그렇게 난리를 치는데 지 정치적으로 놀라고 뭐 시계를 만들어 가지고 다 돌렸다네. 지 정치적으로 저 정치적 노 저기 한 거야? 정치 정치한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는 한이 맺혀 있고 유승민이는 보나마나 뒤에서 탄핵해가지고 김무성이하고 대통령 뒤에 칼 꼽아가지고 세상에 그때는 한나라당이 얼마나 인원이 많았어요. 자당의 인원이 자당 자당의 국민 국회의원이 그렇게 많은데 많은데도 어? 그러대 말을 박지원이가 사십 명 모자라니까 사십 명만 채우면 탄핵할 수 있다 그러니까 김무성이가 육십이 명을 갖다 놨대요. 육십이 명을. 그러니까 사십 명인데 육십이 명을 갖다 놓으니까 막 아주 그냥 넉넉하지. 넉넉해가지고 다 탄핵을 했잖아. 자당의 대통령을 등 뒤에 칼 꼽아가지고 탄핵시켜서 나라는 온통 이렇게 다 뒤집어지고 탄핵으로, 탄핵으로 인해서 나라가 이렇게 됐잖아요. 어? 그렇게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유승민, 어? 그리고 지가 또 대통령 해보겠다고 여기 날름 저기 날름 어째 그렇게 뻔뻔해. 그렇게 뻔뻔할 수가 없어. 어디 인간, 개인적인 우리 인간관계라면 그렇게 못할 거야. 대통령은 하고 싶어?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어? 윤석열이 그렇지, 유승민 그렇지, 홍준표. 홍준표는 또 저 필요할 때만, 어? 뭐 향, 춘향인 줄 알았던데 향단이었다고? 그렇게 입 놀리고 그렇게 입을 함부로 놀리는 게 어딨어. 그리고 그 한나라당 속해서 지가 도지사까지 하고 국회의원 뭐 도지사 했잖아. 그러다 결국은 재판 며칠 앞두고 출당시켜가지고 어마어마한 그 법을 때리게 그냥 맘 놓고 때려라, 니네 맘대로 해라, 이런 쪽으로 힘을, 힘을 다 덜어준 거 아니야? 문재인한테. 아유, 국민들은 속이 터지고 속이 터져요. 우리 공화당은 맨날 울고 당원끼리 모이면 맨날 한숨 쉬고 울고. 그런데 그걸로 끝납니까? 나라가 지금 이제 코로나니까 코로나가 나오니까 그거 이용해가지고 코로나 이용해가지고 집회 같은 거 못하게 아주 코로나 이용 잘해 먹었지 문재인이가. 응. 그래가지고 못 모이게 하고 뭐 그냥 자영업자들 뭐 시간 제한하고 많이 못 모이게 하고 자영업자 다 망했어요. 다 망했어. 우리가 그 희망투어 다녀보잖아. 그 시장 안에 재래시장도 가게가 빈 게 많아요. 그러면 시장이 무너지면 어떻게 되냐고. 그러니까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는 시장 살려보겠다고 시장 투어에서 그냥 우리가 가서 뭐든지 팔아주고 사고, 오늘도 부산 자갈치 시장 가셨는데 우리 구리는 못 갔어요. 하도 구리가 이렇게 너무나 좌편향된 동네라 이렇게 우리 공화당 이거라도 붙이고 이렇게 있으려고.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하는데, 그리고 옛날에는 우리가 이 저기 서명 받아도 테이블을 한 막 네, 세 개, 네 개씩 붙여놓고 쭉 앉아서 이렇게 여럿이 하니까 더 분위기도 달라지고 좀 하기가 좋았잖아요. 지금은 일 인실, 일 인 서명대를 하니까 쓸쓸해 보이고 이렇게 또 이렇게 뭐가 형성이 좀 덜 되는 것 같아. 그래도 우리는 열심히 우리 공화당 알리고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
꿈꿀 수 있다는 사실 하나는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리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지금도 어느 분이 가면서 그러네.
그래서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때론 용기가 되고 때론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어, 합쳐야지. 합치지 않고. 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뭐라고 말해? 어?
오늘도 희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연대를 하려고 그래도 합치지 않고 우리를 구구라고 그러고 우리를 따돌림하니까, 따돌림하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냐고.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힘을 지키는 우리는 함께 것입니다.
우리는 박근혜 살리려고 나왔는데, 응? 박근혜
우리 공화당.
무죄석방 그렇게 하려고 그래도 힘도 하나 안 써주고. 국민의힘당이 그게 야당입니까? 그게 더불당 이중대지? 아유, 정말 이렇게 우리는 힘든 싸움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희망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엊그제 우리 당원 한 분이 구리시장, 구리, 구리가 아주 유명한데 아주 그냥 그 윤호중이라는 사람이 사선을 했다나 얼마나 하여튼 십 년을 넘게 국회의원 여기서 하고, 뭐 안승남 시장, 뭐 시장이니 뭐냐 전부 좌파죠. 우파는 없어요. 그런데 시장에 갔는데 생선 가게를 갔는데 아, 조원진 대표를 알더래요. 조원진 찍을 거라고 그러더래요. 그래가지고 우리 당원이 막 좋아가지고 와서 나 어떻게 우리는 그쪽으로 저기 잘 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막 그렇게 조원진을 찍을 거라고 그러면서 얘기를 했다고 좋아가지고. 그래서 우리끼리 전화로 뭐 그냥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우리가 희망은 보여요. 희망은. 우리가 열심히 남은 그 기간 동안 열심히 언론에서 한 줄도 안 내보내니까 소라탑에서 대통령 선언, 저기 대통령 후보 나온다고 선언을 했는데도 그날 삼천 명도 넘게 나왔다는데 언론에서 한 줄도 안 실어주니까 이거는 나라가 망하는 징조지 무슨 그게 언론입니까? 그게 난 텔레비를 다 안 틀어요. 텔레비도 안 봐요. 징글징글해서. 그게 무슨 언론이야 이 나라에. 이십일 세기에 응? 이 현실에. 응? 그래도 삼 대, 삼 대 방송사, 오 대 방송사, 응? 패널까지 하면은 그래도 작은 방송이 유튜브 말고도 방송이 많은데 그런 작고 큰 그런 어, 뉴스 같은 건 언제든지 국민이 알아야지. 의도적으로 우리 공화당을 숨기고 가리고 안 나오게 하고 이게 보통 인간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흥하든지 망하든지 우리가 열심히 싸워야 되고, 그렇다고 우리가 뭐, 어? 국민의힘당이 저게 야당이 저 진정한 야당입니까? 그런데 국민한테 어떻게 세뇌를 시켰는지 지금도 가면서 합쳐야 될 거 아니냐. 합치기는 저희가 연대를, 우리가 연대라도 하자고 그래도 들은 대꾸도 안 하고, 사일오 선거 때도 황교안이가 우리가 그렇게 선거 며칠 놔두고 조 대표님이 만나자고 만나자고 그래도 만날 생각도 안 하고, 그때 황교안이가요, 참 황교안이도 머리가 세모야. 세모밖에 안 돼. 그때 우리를 비례를 우리를 주고 저희가 비례당을 안 만드는 거야. 그리고 우리 당원들한테 그럼 우리를 열심히 찍어라 하면은 기본적인 국회의원이 어? 우리가 다 찍지 안 찍어요? 비례를 우리를 주는 거야. 비례당을 만들지 말고. 그랬으면 우리도 살고 저 저희도 살잖아. 어느 저, 저 중형 유튜브에서 그러대. 응? 비례당을 만들지 말고 그 강당에서 싸우는 당을 주었으면 얼마나 잘 싸우냐 이거야. 비례당을 만들지 말고 거기를 비례 주고, 그리고 여기는 네가 기본적인 그 국회의원은 많이 네가 찍어라. 그러면 우리가 찍지 안 찍어요? 그랬으면 황교안이는 그때 우뚝 섰어요. 우뚝 서고 지금 대통령 후보에서 탈락도 안 되고, 우리가 우리가 몇만 명입니까? 우리가 어? 우리가 당원이 오십만이고 속임 당원이 칠만인데, 어? 우리가 칠만만 우리가 지지를 해도 이번에 왜 예선에서 떨어집니까? 황교안이가. 그것도 머리가 세모밖에 안 돼요. 세모는 참 지가 말 잘했어. 세모는 세모야. 어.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거 하니까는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했었대. 그리고 지금 윤석열이가 우리나라가 그 기독교 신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는데 아니 대통령 선거 때는 말 한마디 한마디 행동거지가 보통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손바닥, 손바닥에 인구망자나 쓰고, 그러고는 그 같이 그 다니는 그 저기 뭐야 윤석열이 따라다니는 그 일행들, 그 사람들이 세상에 모자가 모자가 보니까 청룡이야, 청룡. 청룡 마크가 그렇게 다 찍혀가지고, 그러니까는 그리고 뭐 항문에다 침을 맞았냐 어디, 그러고는 뭐 그 도사가 말하는 대로 뭐 물론 유튜브에서 이제 뭐 정 옳은 얘기만 안 하겠지. 그런데 유튜브에서 그래도 다 중형 유튜브예요. 그런 데서 침을 그렇게 항문에다 맞았느냐. 아유 더러운 그 대통령 후보라는 사람이 더러운 그 이미지가 붙어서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윤석열이 저를 도 그리고 뭐 그 인터뷰 같은 거 할 때도 어쩌면 그렇게 어버버하고 그렇게 말 한마디도, 응? 아니 그 그런 국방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모르고 사람 잡아놓는 것만 알았나? 박근혜 대통령 하나 잡아놓는 것만 일등 공신을 했지 한 게 뭐가 있어요? 조국을 잡아놨어요? 뭘 했어요? 아무것도 뭐 안 했잖아. 한 게 없어.
그리고는 응? 우리 조원진 대표가 그러잖아. 끝까지 그 임기를 채우기 전까지 열심히, 응? 얼마나 죄가 많아. 아주 셀 수도 없는 죄잖아. 그걸 지금 다 수사를 하고 그랬어야지. 어? 칠월 달에 뭐 나와야 되는데 정년퇴직인데, 정년퇴직이 아니고 칠월 달에 이제 그 만기인데 삼월 달에 나와가지고 하다 말고 나와가지고 뭘 대통령 나온다고. 그리고 또 그 사람 따라다니면서 지지하는 사람은 뭡니까? 박근혜 대통령 사십오 년 때리고 그렇게 악랄하게, 어? 그리고 그 박영수, 박영수 얼마나 악랄하게 박근혜 대통령을 없는 죄 있니? 없는 죄 다 뭐 무슨 무당 청와대에서 구슬했니 보톡스를 맞았니 별 거지 같은 얘기 다 하고. 아, 그럴 때 그 대장동 그 특혜 의혹이 그때 같이 그렇게 돈이랑 다 연관이 돼 있나 봐요. 참 나쁜 놈들이지. 어떻게 한쪽에서 그 죄 없는 대통령 잡아놓는데 일등 공신으로 행동을 하고, 그때 대장동 그때 그 그렇게 해가지고 다 연관돼서 또 뭐 가짜 수산업자한테 포르쉐 쳐받고, 이번에도 뭐 여기 대장동하고 몇십억이 다 연관돼 있나 봐. 이런 거지 그 발싸개 같은 인간들이 지금 이 나라를 좌지우지하고 있으니 국민은 어떻게 살아요? 우리 국민들은 진짜 돈 천 원 가지고도, 어? 돈 만 원 가지고도 우리는 아껴 쓰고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데, 경제가 점점 나빠지면은 제일 힘든 거는 우리 서민이죠. 어? 지놈들은 다 몇십억씩 강남에 아파트 사고 어디 아파트 사고 분당에 다 아파트 하나씩 갖고 있고 몇십억씩 왔다 갔다 하니까 지네들은 잘 살고 우리 서민들은 다 어떻게 그렇게 하고, 어? 그래도 뭐 최재형, 최재형 씨가 그래도 탄핵에 그 관련이 적고 그래도 좀 조용한 사람인데 최재형은 그냥 탈락했나 봐. 나 그런 거 보지도 않아요. 뉴스를 안 봐요. 아유, 이제 내가 몇 달 있으면 이사 갈 건데 아주 시청료도 다 빼버리고 이제 텔레비도 없애버릴 거야. 보지도 않는 놈으로. 징그러 틀기만 하면 또 그냥 문재인 나오면 아주 막 얼른 꺼버려, 꺼버려. 아주 그냥 아, 징그러 보기도 싫어. 세상에 그렇지. 응? 그리고 이제 유승민이가 이제 최종적으로 대통령 후보로 나오려고 그러나? 다 각본이 짜여져 있나 봐. 김무성이하고 유, 저 유승민하고 그렇게 만들어 놓나 봐. 그래야, 그래야 더불당에서도 다 모든 게 다 잘 돼가 가나 봐. 그렇게 하고 이 나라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의 부모를 욕했던 일은 이것은 단순한 대한민국의 역사가
이 나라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도대체가? 하여튼 우리는 뭐 여러 가지 말할 거 없이 열심히 우리는 우리대로 우리 길을 가는 거예요. 열심히. 진실과 정의는 언제든지 이기니까 우리는 조원진 우리 후보를 열심히 밀어가지고 이제 계좌 나오면 열심히 우리는 그냥 그 대통령 걱정 안 하고 다니시면서 유세하실 수 있도록 우리 조 대표님, 조원진 대표님 생각하면 진짜 무엇을 해서라도 뒤를 빌고 싶어요.
우리가 새롭게 싸워야 합니다.
내 개인적인 생각이고 또 이런 우리 공화당 유튜브나 이런 댓글 같은 데 보면 우리 당원님들 참 대단하세요. 너무 대단하시고 존경해요, 진짜. 그래가지고 저도 같은 마음이고 우리도 같이 이렇게 싸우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우리가 누구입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맞서 최전방에서 목숨 걸고 싸운 진짜 자유대한민국 수호정당.
진짜 이렇게 나와서 서명 받고 당원 가입 받고. 근데 저는 이제 저번에도 화천에 가서 서명을 받았고 당원 가입도 몇 명 받았거든요.
우리가 누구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와 구속권을 외치는 진짜 보수정당.
서명도 이제 우리 따로따로 떨어져 가지고 세 명이 이거를 상을 하나씩 피고 했는데, 그래도 어디 포천이나 어디 가면 그래도 조금씩 내가 실적을 올리는데, 우리 구리는 도대체가 도대체가 딴 나라, 딴 나라에 온 것 같아.
우리가 누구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맞서 지난 사 년 동안 쉬지 않고 태극기를 들어온 진짜 보수정당. 박근혜 대통령을 애국민주주의 삶
딴 나라에. 어, 여기 대한민국 사람이 아닌 것 같아.
국민의 애국의 태극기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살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 있는지 아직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어, 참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십시오.
이렇게 국민이 외면하고 국민이 이렇게 그 돈 조금씩 주는 것 때문에 그러나?
우리 공화당이 태극기입니다.
그걸로 먹고 살았지나? 응? 재난지원금 이십오만 원 나도 받아서 추석에 고기 좀 사 먹고 과일 사 먹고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없어. 이십오만 원. 물론 그거 주어서 요긴하게 쓰긴 했지만 그게 생활비는 안 되잖아. 경제가 다 돌아가야 우리 애들도 어? 뭐가 돈이 잘 돌아가야 엄마, 어, 엄마 이렇게 저기 하지 생각해주고 이러지. 지금 자영업자가 다 무너지고 자영업자가 다 망하고 있는데 경제가 다, 어? 경제가 다 아주 뒤로 다 넘어지고 있는데 그게 다 우리 서민한테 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저 일제 삼십육 년 동안도 우리 선조들이 얼마나 고생을 하고 배고프게 살았어요. 우리 어떠한 고통이 와도 우리 이겨냅시다. 우리 어떻게든지 이 고비를 넘깁시다. 그리고 우리 조원진 대표님 어떻게든지 대선에 나와서 성공할 수 있도록. 프랑스 같은 데는 국회의원 한 명도 없어도 마크롱이 대선에 대통령이 됐잖아요. 우리도 한국의 대통령 만듭시다. 조원진을, 조원진을 우리 한국의 마크롱을, 마크롱으로 만듭시다. 우리 조원진을. 이렇게 우리는 열심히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